안녕하세요, 여러분. 축구팬 여러분, 특히 손흥민 선수를 사랑하는 분들께서 정말 오랜 시간 기다리셨을 텐데요. 그 기다림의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어제 엘에이에프씨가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공개하면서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어요. 그동안 손흥민 선수를 숨겨두기만 했던 엘에이에프씨가 이제 훈련 영상을 단독으로 선보이면서 우리 모두의 기대감을 한껏 높여놓은 상황입니다. 이 영상을 보니 손흥민 선수의 날카로운 움직임과 열정이 그대로 느껴지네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게다가 이번 주에 친선 경기가 무려 두 경기나 예정되어 있어요. 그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이제 공개한다는 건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신호로 느껴집니다. 이 순간 팬들의 마음이 얼마나 벅차오를까요? 하지만 이런 흥미로운 상황 속에서 엘에이에프씨의 이적 시장이 조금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손흥민 선수와 엘에이에프씨에서 영원히 함께할 줄 알았던 부앙가 때문입니다. 부앙가가 갑작스럽게 브라질 팀과 연결되면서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어요. 어제 졸린턴 단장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그는 부앙가의 이적 가능성을 부정하지 않았어요. 부앙가는 충분히 이적할 수 있다. 첫 번째로 백만 달러의 문과시가 충족되어야 하고, 두 번째로 부앙가를 팔았을 때 엘에이에프씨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부앙가가 지정선수인데 다른 지정선수가 들어온다면 부앙가를 팔 수 있다고 말했죠. 이 발언을 듣고 나니 부앙가가 엘에이에프씨에 남을 거라는 안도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불안한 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복잡한 감정 속에서 갑자기 엄청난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와 연결되면서 현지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 선수는 바로 호날두예요. 호날두가 엘에이에프씨와 링크되면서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충격과 흥분으로 가득 차 있어요. 과연 호날두가 엘에이에프씨로 올 수 있을까요? 그 이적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하나하나 풀어가며 설명드릴게요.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정말 초대박 광고가 들어왔어요. 본 내용으로 들어가기 앞서 이 광고를 함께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 피로가 쌓인 몸과 설명절을 앞두고 부모님 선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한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치약나무가 상처를 입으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진액을 만들어내는데 그 진액이 수백 년에 걸쳐 굳어져야 치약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깊은 시간의 정수가 담겨있죠. 옛말에 산삼은 신하가 먹고 치약은 왕이 먹는다고 할 정도로 귀한 거예요. 진시황제나 세종대왕도 기력 회복을 위해 찾았던 바로 그 치약입니다. 이 제품은 치약의 효과적인 성분이 팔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득 차 있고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죠. 이건 흡수율이 이 점 오 배나 높아요. 게다가 받기 힘든 식약처상을 무려 이 회 연속 수상했어요. 구매 후기가 육만 개나 되고 육 년 연속 대한민국 치약 판매 일 위라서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려요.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까지. 와우, 저도 축구 유튜버로서 밤늦게 작업이 많아서 먹어보니 아침에 개운함이 정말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이번에 제 채널 프로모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최저가보다 오만 원 추가 할인에 한 박스 구매 시 십칠만 원 상당의 사은품도 드리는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천이십육 년 본인 건강도 챙기시고 부모님 건강도 지키시길 바래요. 고정 댓글에 엄청난 혜택이 담겨 있으니 링크 타고 들어가서 즐거운 설명절 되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호날두가 엘에이에프씨와 연결된 이유를 이해하려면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의 상황을 먼저 파악해야 해요. 호날두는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나스르에 소속되어 있지만 알나스르가 투자를 소극적으로 하면서 불만이 쌓였어요. 그 불만이 폭발해서 호날두가 경기에 나오지 않는 사태까지 벌어졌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모든 매체가 난리가 났어요. 호날두가 태업을 하고 알나스르를 떠날 가능성이 높다는 기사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갑자기 호날두가 미국 진출을 노린다는 소문이 돌았고 손흥민과 메시의 팀에 합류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어요. 이 기사를 짧게 살펴볼게요. 영국 매체 보도에 따르면 베팅업체 기준으로 메이저리그 사커행 배당률이 칠분의 사로 가장 높게 나왔고 스포르팅 복귀보다 더 높은 수치예요. 만약 메이저리그 사커로 간다면 이미 뛰고 있는 손흥민과 메시와 함께 미국 축구 열기가 폭발할 거라고 전망돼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이 예정되어 있어서 관심이 더 커지는 상황이죠. 호날두는 알나스르 입단 후 백이십칠 경기에서 백십일 골, 이십 도움을 기록하며 놀라운 성과를 냈지만 구단의 투자 부족과 이적 시장 운영에 불만을 품고 최근 경기 출전을 거부했다고 해요. 포르투갈 매체에 따르면 부상이나 질병이 아닌 호날두 본인의 결정이고 구단을 운영하는 피아이에프가 다른 팀 알힐랄 등을 더 우대한다고 느끼는 게 불만 요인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메이저리그 사커 외에도 사우디 다른 구단, 레알 마드리드 복귀, 첼시, 피에스지, 뉴캐슬 등이 언급되고 있어요. 개인 통산 구백육십일 골을 기록 중인 호날두는 부상만 없다면 천 골 달성은 확실하다고 생각해서 최근에 어떤 리그로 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발언했어요. 그래서 마흔일 세가 되는 호날두가 사우디를 떠나 미국 무대에서 커리어의 마지막 불꽃을 피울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어요. 와, 호날두가 이제 마흔일 살이 되다니 세월이 정말 빠르죠? 하지만 그의 영상을 보면 몸 관리가 철저해서 여전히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런 호날두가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나 메시의 인터마이애미와 강력하게 연결되고 있고 도박사들의 배당에 따르면 메이저리그 사커로 이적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해요. 정말 꿈같은 상황이에요. 최근 졸린턴 단장이 또 다른 디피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면 부앙가를 팔 수 있다고 말한 상황에서 호날두와 연결된 건 의미심장해요. 이적 가능성이 조금 더 올라간 느낌이 들죠. 당연히 부앙가보다는 호날두잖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이제 호날두의 메이저리그 사커 LAFC 이적 가능성을 더 깊이 살펴볼게요. 먼저 호날두의 연봉을 보면 메시가 현재 인터 마이애미에서 약 삼백억 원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호날두는 사우디에서 약 사천오백칠십억 원을 받고 있죠.
연봉 기준으로는 메이저리그 사커 이적이 불리해 보이지만 호날두 본인이 사우디를 떠나고 싶어하니 연봉을 줄이는 건 감수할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호날두의 과거 발언을 보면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네요. 호날두는 과거에 축구 은퇴 후 배우로 직업을 바꾸고 싶다, 할리우드에 진출하겠다고 말한 적이 있어요. 이 발언이 지금 상황과 딱 맞아떨어지네요. 골닷컴 기사에 따르면 축구 재정 전문가 윌슨 교수는 호날두가 메이저리그 사커 이적을 축구 목적으로 하는 건 비효율적이라고 봐요. 하지만 할리우드 진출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진다고 분석하죠. 호날두의 외모, 글로벌 인지도 덕분에 영화나 엔터테인먼트 문을 열 수 있다는 의견이에요. 호날두가 한국에서 친선 경기 홍보를 하고 일 분도 안 뛰어서 이미지가 나빠졌지만 여전히 전 세계적인 스타죠. 이제 마흔한 살이 되는 호날두가 일 년에서 이 년 더 월드컵을 위해 뛰고 그 후 미국에서 할리우드 배우 생활을 노린다면 LAFC 이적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네요. 호날두가 엘에이에프씨나 인터 마이애미와 연결되고 있는데 경쟁심 강한 호날두는 메시와 같은 팀에서 뛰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메이저리그 사커로 오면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에서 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다시 메시 호날두 대결이 펼쳐질 수 있고 손흥민이 호날두를 롤모델로 존경한다고 말한 만큼 두 선수의 연계 플레이를 볼 수 있을 거예요. 흥부 조합이 아닌 손흥민 호날두 조합이라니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네요. 최근 부앙가의 브라질 이적설이 터지면서 엘에이에프씨가 위기인가 싶었는데 갑자기 손흥민과 호날두가 연결되면서 상황이 더 흥미로워졌어요. 손흥민 선수도 메이저리그 사커로 이적하기 전까지는 미국행을 예상 못했죠. 축구는 정말 내일을 알 수 없는 스포츠예요. 이 이적설이 어떻게 발전할지 함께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의견 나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